캄보디아라고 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 있나요? 국기가 말해주고 있듯 크메르 왕국의 앙코르와트 유적부터 먼저 떠올리실 것 같아요. 또한 캄보디아는 폴포트가 주도하던 크메르 루즈 정권이 국민들을 대규모로 학살한 킬링필드의 아픈 역사를 포함하여 긴 내전을 겪은 나라이기도 한데요. 캄보디아는 구십사 년 이후 고속 성장 중인 국가로 농업 중심의 최빈국에서 서비스, 산업 중심 국가로 변모 중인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구 절반 이상이 삼십 세 이하로 구성, 풍부한 관광 자원과 농수산 자원을 보유하고 있어 미래가 기대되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그럼 정부 출연 연구기관은 캄보디아와 어떤 국제개발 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것일까요? 캄보디아 왕립학술원, 줄여서 알에이씨는 캄보디아의 대표적인 싱크탱크로서 경제인문사회연구회와 협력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이곳은 캄보디아에 대한 국가정책연구와 석박사 연구연수를 실시하고 있는 기관이기도 하지요. 이번 정책연수는 대한민국의 육 차 산업 정책 현장을 경험하여 농업 중심의 캄보디아 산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육 차 산업은 무엇일까요? 캄보디아 후추는 세계 최고의 셰프들이 찾는 식재료입니다. 그럼 캄보디아는 후추 생산만으로 높은 부가가치를 올리고 있을까요? 기존의 방식은 일 차 산업으로서 후추를 생산하고 이 차 산업으로서 후추를 가공한 상품을 판매하는 것까지였습니다. 여기에 삼 차 산업인 서비스 산업을 더해보면 어떨까요? 소비자가 직접 농산물 생산을 경험하고 이를 가공한 상품을 만들어보는 일련의 과정을 하나의 관광 상품으로 개발하는 것입니다. 즉, 농촌과 농산품을 체험하고 즐기는 과정 중에 또 다른 부가가치가 창출되는 것이지요. 대한민국에서는 이미 육 차 산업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경제인문사회연구회는 캄보디아 왕립학술원 국제개발협력사업을 통해 한국법제연구원 등 관련 출연연구원 및 농촌진흥청 등 유관기관 방문을 통한 한국 농촌정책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경제인문사회연구회 국제협력부에서는 캄보디아 왕립학술원 정책연구자 및 관계자의 초청연수를 통해 육 박 칠 일 동안 육 차 산업의 세 가지 포인트로 체험견학, 관광, 강의를 살펴보고 정부 출연 연구기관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예, 한 나라의 국가 역량은 단순하게 국가의 경제적인 부뿐만이 아니라 어떤 정책을 만들어내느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중심으로 스물여섯 개 연구기관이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이런 역할을 하는 곳이 캄보디아 왕립학술원 그 알에이씨라는 곳입니다. 예, 저희 연구회와 캄보디아 알에이씨는 어, 캄보디아의 그 정책 연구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어, 같이 협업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초청 연수라든가 아니면은 국-, 공동 국제 세미나 그리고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어, 캄보디아 알에이씨가 보다 좋은 정책 연구 역량을 가질 수 있도록 캄보디아 알에이씨 구성원들, 어, 거기에 있는 스태프들과 연구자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어, 그런, 어, 협업, 어, 국제협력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정부는 농산물 가공시설 투자 유치를 통한 부가가치 제고와 농산물 수출 시장 확대, 그리고 글로벌 가치사슬 편입 등을 위해 다양한 정책 개발과 인센티브를 제공함과 동시에 위생 검역 기술 강화 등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경제인문사회연구회는 지속 가능한 육 차 산업과 관련하여 정책 실무자들과 함께 주목할 주제 중 첫 포인트, 체험과 견학으로 김포에 있는 스마트팜 그린 견학을 첫 스타트로 끊었습니다. 좋은 효율 및 첨단 기술로 고효율, 고부가가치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미래 농업체계인 스마트팜 현장을 연수단 일원들은 운영 현황 등에 대해 강의를 듣고 실제로 수경재배가 이루어지는 현장을 둘러보아 더욱 보람찬 시간이었습니다. 캄보디아 왕립학술원은 자체적으로 자국 내 국립공원을 관리하고 있기도 한데요. 이번 방문으로 세종시에 위치한 국내 최초의 도심형 수목원인 국립세종수목원의 실내외 견학을 통해 수목자원의 관리와 보존에 대한 노하우를 공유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수를 통해 국립수목원의 시드볼트에 알에이씨 측이 보유한 캄보디아 야생식물의 종자를 보존할 수 있도록 기초적인 협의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고창으로 떠나봅니다. 이곳은 고창의 상하리에 위치한 농장인데요. 육 차 산업의 좋은 예시를 확인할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농장을 둘러보며 저희 연수단원들은 일 차 산업 현장인 양떼목장과 젖소목장, 이 차 산업의 현장인 파머스마켓, 그리고 삼 차 산업 현장인 발효공방, 치즈공방에 이르기까지 육 차 산업의 전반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긴 어디일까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신도시 중 하나인 인천 송도 국제도시를 찾았습니다. 계획적으로 개발된 송도 국제도시의 랜드마크인 센트럴파크를 방문했습니다. 앙코르와트를 건설한 캄보디아인 만큼 송도보다 더 멋진 도시를 만들기를 기원합니다.
한국법제연구원에서는 팜커넥트 담당자의 에트리 스마트팜 사업 소개를 주제로 강의를 수강하였습니다. 국내 스마트팜 현황은 물론 실제 사업 추진 현장의 이야기를 듣고 궁금한 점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캄보디아 국가정책연구 역량 강화 사업을 하고 있는 한국법제연구원의 정명훈입니다. 역량 강화 사업을 위해서 하나씩 알에이씨, NRC, 그다음 한국법제연구원이 공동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농촌경제연구원의 김용렬 박사님께서는 육 차 산업 진흥정책 및 사례를 주제로 강의를 진행해 주셨는데요. 케이디아이 스쿨에서는 임원혁 교수님께서 한국 경제 발전에 있어서 농업의 역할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강의를 통해 캄보디아 연수단 분들은 새마을 운동으로 대표되는 한국의 농촌개발 역사까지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전반에 대해 알아보았죠. 농촌진흥청에서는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을 방문, 원예특작산업 발전을 위한 과학원의 주요 업무에 대한 설명을 듣고 직접 온실을 둘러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농촌인적자원센터에서는 스마트 농업기계 교육관을 방문, 아이씨티, 융복합 기술 등을 접목시킨 농기계 등을 둘러보고 스마트팜 핵심 기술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번 초청 연수에서 가장 중요한 일정 중 하나인데요. 오늘 오후 세종국책연구단지에서 캄보디아 왕립학술원 정책 실무자분들과 케이디아이 국제정책대학원 캄보디아 유학생 간의 우호와 협력을 다지는 교류 협력의 밤 행사가 개최됩니다. 교류 협력의 밤 행사에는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이사장님을 포함하여 한국법제연구원 원장님, 케이디아이 국제정책대학원 원장님 등 연구회 및 소관연구기관의 기관장님들께서 여럿 참석해 주셨는데요.
아, 이런 자리를 통해서 양국 관계가 진전이 되고 앞으로 캄보디아에 큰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캄보디아를 대표해서는 캄보디아 왕립학술원의 쏙도잇 원장님께서 자리를 빛내어 주셨습니다.
ខ្ញុំសូមអរគុណដែល N R C តែងតែជួយធ្វើកិច្ចសហប្រតិការបណ្ដុះបណ្ដាលមន្ត្រីរបស់រាជបណ្ឌិតសភាកម្ពុជាក៏ដូចមន្ត្រីរបស់រាជរដ្ឋាភិបាលដែរប៉ុន្តែអ្វីដែលកម្ពុជាត្រូវរៀនសូត្រពីកូរ៉េនៅពេលបច្ចុប្បន្ននេះគឺបីចំណុចទីមួយកូរ៉េភ្នំទាំងអស់មានដល់ចិតសិបភាគរយនៃដែនដីប៉ុន្តែភ្នំកូរ៉េបានរក្សាទាំងព្រៃឈើទាំងទ្រង់ទ្រាយភ្នំបានសឹងតែទាំងអស់។
왕립학술원 초청연수단과 케이디아이 대학원 캄보디아 학생들 간 동문회정은 물론 한국과 캄보디아의 우호관계 역시 한층 심화될 뜻깊은 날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So uh, for this night, I, I believe that it's kind of good opportunity for us, Cambodia and Korea, learn to know each other, and then we can uh, like to cooperate more in, in the future. Especially uh, like the H C, K D I H C would bring what I learned at K D I school, the knowledge, skill, and bring back to my country to Help Cambodia in the future.
Um, it is my great pleasure to be invited to attend this Korea-Cambodia Exchange and Cooperation Night. Um, it indicates a strong bond between Korea and Cambodia, and I do hope that this strong relationship gonna continue to strengthen in the future.
지난 칠 일간 육 차 산업에 대해 전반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 육 차 산업은 농산물 판매와 더불어 이 차, 삼 차 산업을 통해 보다 나은 부가가치를 창출하여 소비자로 하여금 믿을 수 있는 먹거리는 물론 농촌의 관광자원을 즐길 수 있게 하고, 더불어 농촌 지역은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로 새로운 활력을 도모하는 데에 꼭 필요합니다. 저희 경제인문사회연구회는 대한민국의 국책연구기관들과 함께 캄보디아의 지속가능한 발전 방향을 찾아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